오순절 성령 강림 주일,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후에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그 성령이 제자들에게 실제로 임했던 것을 기리는 그런 주일이죠. 갑자기 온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제자들에게 임한 그런 사건입니다. 그리고 성령 강림 주일 앞에 오순절이라는 말을 쓰는 이유는 성령 강림 사건이 유대인의 절기인 오순절에 일어났기 때문이지요. 사실 본래 오순절이란 유대교의 절기였기 때문에 성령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절기입니다. 그런데 오순절에 성령 강림이 사건이 일어났기 때문에 우리는 묶어서 오순절 성령 강림 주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또 본래는 오순절이 성령 강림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데, 아무 상관이 없는 절기인데 그것이 성령이 임했기 때문에 요새 우리 개신교에서는 오순절 그러면 마치 성령과 관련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하고 많이 씁니다. 그래서 오순절 그러면 성령이 생각이 나죠. <clears throat> 오순절은 오순, 50을 나타내는 말인데 언제서부터 50이냐? 유월절 다음 날서부터 계산해서 50일째 되는 날을 우리는 오순절이라고 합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이 날을 맥추절이라고도 하고 또 칠칠절이라고도 하지요. 칠칠절이라고 불리는 이유는 77이 50이기 때문이죠. 그렇죠? 하나 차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clears throat> 실제로 칠칠절이라고 49, 50, 그만한 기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 맥추절이라고 하는 이유는 보리를 첫 번째 추수해서 추수감사절처럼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그런 절기지요. 민수기 28장 26절은 이날을 핵곡식의 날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때가 첫 보리를 수확하는 시기였기 때문이었죠. 이스라엘 사람들은 오순절을 지킴으로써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 첫 수확을 상기시키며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던 것이죠. 참 얼마나 감격스러웠을까. 첫 수확을 이제 자기들도 농사를 져서 첫 수확을 하나님 앞에 올렸다.
그러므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순절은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새로운 삶을 의미하는 그런 날이 되는 것이죠. <clears throat> 애굽에 있을 때에 저들은 노예 생활을 했는데 이제는 노예 생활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때는 땅이 기름진 땅이 나일강에 있었어도 노예로 살았기 때문에 자기 땅이 없어서 씨를 못 뿌렸어요. 한 번도 추수를 못했어요. 그런데 이제는 땅에 곡식을 심어서 추수를 할 수가 있게 되었어요. 또 출애굽했지만은 <clears throat> 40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했어요. 네. 광야에서 지내면서 늘 이렇게 떠돌아다녔기 때문에 한 번도 이렇게 곡식을 심어서 추수를 못 해봤었어요. 근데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갔기 때문에 저들은 이제 곡식을 뿌려서 첫 번째 수확을 얻을 수가 있었던 거예요. 이제는 더 이상 노예 생활을 하지 않아도 됐었어요. 이제는 더 이상 방랑의 삶을 살지 않아도 됐었어요. 이제는 약속의 땅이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농사짓고 곡식을 거두어서 안정되게 살 수 있는 새날이 펼쳐지게 되었다. 그 오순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들에게 새날이 펼쳐졌다라는 그런 뜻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다는 거지요. 이날 성령께서 임했다고 하는 사실은 여기에 큰 의미가 있다, 그런 말이에요. 왜냐하면 오순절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지금까지 설명을 드렸잖아요. 마찬가지로 오순절 성령의 사건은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셔서 그 성령이 도와주셔서 성령의 은혜로 교회와 성도들에게 새로운 시작이 가능하게 되었다. 교회가 새로운 모습으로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성도들이 이제는 새로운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 이것이 무엇 때문에 가능하게 됐느냐? 성령 때문에 가능하게 되었다라는 그런 말이죠. <clears throat> 실제로 교회의 역사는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에 시작되었다고 사도행전이 아주 자세하게 우리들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순절에 임했던 성령으로 인해서 제자들은 방언으로 전도를 하기 시작을 하지요.
특별히 베드로가 성령을 받고 담대하게 예수님의 부활을 선포하는 증거자가 됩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베드로의 능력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 때문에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데 그의 설교를 듣고 3,000명이 새로 세례를 받게 됩니다. 3,000명이 세례를 받게 돼요. 이 세례를 받은 사람들을 가르쳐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사도들이 이들을 가르치게 되었는데 사도행전은 이것이 교회의 시작이 되었다고 다음과 같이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베드로의 설교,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게 되었는데 이날의 신도의 수가 3,000이나 더하게 되었습니다. 3,000명이 믿게 되었는데 그들을 가르쳐야 될 거 아니에요. 양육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들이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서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는 거예요. 성만찬이 이루어지죠. 그리고 오직 모여서 기도하기를 힘쓰게 되었습니다. 믿는 사람들이 다 함께 있어서 이제 물건을 서로 동용하고 함께 모여서 공동체를 이루는 거예요. 재산과 소유를 팔아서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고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게 되었다 했습니다. 집에서 떡을 떼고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한 많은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님께서 구원받는 자들의 수를 이 공동체 안에, 이 모임 안에 점점 더 더하게 하소서 교회는 점점 더 부흥하게 되고 성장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사도행전이 전하고 있는데 그 시작이 무엇이냐 이 말이에요. 성령이 임해서 그때서부터 이런 사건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말이죠. 이때부터 교회가 시작되게 되었는데, 그러면 교회는 그전에는 아무런 그런 것이 없었는데 갑자기 생긴 것이냐? 그것이 아니라고 하는 얘기예요. 구약에 보면은 교회와 비슷한 것이 있었는데 그것이 성전이라고 하는 것이죠. 구약시대의 성전과 신약시대의 교회 사이에는 좀 어려운 말로 표현하자면은 연속성과 비연속성이 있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구약시대의 성전이 갖고 있는 많은 의미들을 신약시대의 교회가 연속적으로 계속해서 갖고 있다. 그러니까 구약시대의 성전이 갖고 있는 많은 것들을 신약시대에 새로 시작된 이 교회가 그것을 많이 갖고 있다. 아직도 그것과 연결이 되어 있다. Continuity, 그렇게 해요. 그러나 동시에 신약시대에 갖고 있는, 신약시대의 성령의 은혜로 인해서 새롭게 시작된 교회는 하나님께서 구약시대에 역사하셨던 그 성전이 갖고 있지 못하는 새로운 일들이 여기에서 시작되게 되었다. 이것이 성령을 통해서 가능하게 되었다. 그 말씀이 되겠어요. 그러면 이 연속성, continuity, 구약시대의 성전과 신약시대의 교회가 갖고 있는 공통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도 우리가 뭐 쭉 대화를 할 때에 이 교회에서, 이 성전에서라는 말을 그저 그냥 이렇게 자유롭게 서로 그냥 바꿔 써도 아무런 문제가 없듯이 사실은 공통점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거룩한 곳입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하나님 앞에 구약시대는 제사가 드려졌고 우리는 예배가 드려지고 우리는 이 예배를 가르쳐서 향내나는 제사라고도 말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의 삶의 중심이었듯이 성도들의 삶의 중심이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축복하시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쳐지는 것, 이것은 구약의 성전이나 신약의 우리가 지금 속해 있는 이 교회나 이 똑같은 그런 연속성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clears throat> 신약 시대의 교회는 구약 시대의 성전과는 다른 새로운 의미를 갖고 시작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통해서 새로운 역사를 이루어 가시다. 이것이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시작되게 되었다. 이 교회는 성전에 비해서 율법보다 하나님의 은혜가 더 강조되었고요. 또 아직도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는 사람들의 공동체인 성전과는 달리 이미 예수님을 메시아요 구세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이 모인 믿음의 공동체가 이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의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가 되었다. 또한 동물의 피로 제사를 드려지는 성전이 아니라 예수님의 피를 믿는 믿음으로 예배 드려지는 곳이 바로 이 교회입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민족들만이 모인 곳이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들만이 모인 자기들만이 들어가는 그와 같은 성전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고백하는 모든 민족의 모든 성도들이 모인 곳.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만을, 민족만을 위한 성전이 아니라 이제는 새로운 그런 은혜의 창, 새로운 창을, 축복의 창을 열어주신 것이 바로 이 교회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것을 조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것을 가르쳐서 신약시대의 교회가 구약시대의 성전과 다른 비연속성이라는 말로 표현하기도 하지만은, 그러나 쉬운 말로 설명을 하자면 신약시대의 교회는 성령 강림 사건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의 새로운 시대가 열리게 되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날도 날마다 교회를 새롭게 하시는 것이 성령의 역사인 줄로 압니다. <clears throat> 물론 교회가 신앙의 귀한 전통을 잘 간직하고 다음 세대에 그것을 잘 전해주는 것이 중요하지요. 중요한 사명입니다. 그러나 새로운 시대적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서 긍정적인 새로운 변화를 갖는 것도 중요하지요. 이 변화는 누구를 통해서 일어나느냐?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일어난다. 그래서 저는 전통이라는 영어 단어 tradition이라는 말에 현재 진행형인 ing를 써서 traditioning이라고 하는 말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물론 문법에 맞지는 않는 말이기는 합니다만은, 그러나 이 전통이라는 말에 현재 진행형 ing를 붙인 이유는 교회는 본질적인 전통을 신실하게 지켜가야 하지만 교회의 신앙의 전통, 복음의 본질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것은 변하지 말아야 되지만은 시대적인 요구에 교회가 부응하기 위해서 항상 긍정적으로 변화할 수 있는 누구의 힘에 의해서? 성령의 힘에서 항상 변화되어야 되는 것이 바로 교회의 사명인 줄로 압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초대교회의 귀한 신앙 전통과 복음의 본질을 신실하게 끝까지 지킬 수 있도록 성령께서 늘 도와주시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동시에 항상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되어서 날마다 새롭게 하여 주시는 성령의 능력을 체험하고 또한 시대적인 그와 같은 사명을 새롭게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비전을 아멘으로 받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함께 노력하는 우리 귀한 교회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령 강림으로 인하여서 교회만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제자들로 하여금 새로운 출발을 하게 만든 것도 성령의 역사였던 것을 우리는 사도행전을 통해서 잘 압니다. 교회만 새로운 장을 열어간 것이 아니라 그 제자들도 성령 사건 이후에 달라졌더라, 그런 얘기예요.
사도행전은 성령 사건, 강림 사건 이후에 어떻게 제자들에게 어떠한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는가를 이렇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곳곳에서 엠마오로 돌아가는 절망의 삶이 아니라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사명을 감당하게 하는 제자들의 새로운 삶을 우리가 성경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절망하며 한숨 지며 사는 삶이 아니라 날마다 성령이 주시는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새로운 삶으로 변화하였다라고 사도행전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제자들은 세상에서 당하는 핍박으로 인하여 두렵고 떠는, 그래서 한 곳에 숨어있는 그런 삶이 아니라 이제는 세상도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담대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새로운 사명을 감당하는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다. 이렇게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뭐가 가능하게 했느냐? 성령의 역사가 가능하게 했더라. <clears throat> 이렇듯 성령은 성도들로 하여금 새로운 사명자의 삶을 살아가는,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하는 원동력이 되었음을 사도행전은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동일한 성령의 역사가 이 시간 새로운 삶을 갈망하는 우리 모든 이들에게 강하게 구체적으로 일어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사실 성령 강림으로 인하여서 본래는 제자들에게 없었던, 처음에는 없었는데 뭐가 예수님께 대한 사랑 그리고 예수님께 대한 열정, 이것이 없었는데 성령 사건으로 인해서 갑자기 생기게 되었다. 그렇게 성경은 증거하고 있지 않습니다. 저들은 본래 예수를 사랑하며 따르던 자들이었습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증거하여야겠다는 사명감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단지 그것들을 마음껏 표현할 수 없는 인간적인 연약함과 두려움에 빠져 있었던 것이지요. 제자들에게 잠재되어 있었고 또 두려움과 약함으로 인하여서 표현되지 못하였던 이러한 것들에 성령께서 불을 지펴 주셨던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로켓은 멀리 날아갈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있지요. 그런데 로켓은 점화되지 못하면 날아가지 못합니다. 날아갈 수 있는 가능성만을 가지고 있는 로켓은 고철에 불과합니다. 멀리 날아갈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진, 능력을 가진 로켓을 실제로 날아가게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거기에 불을 붙이는 것입니다. 심지에 불이 붙여질 때에 그 능력이, 그 잠재력이 표현되는 것, 밖으로 나오는 것이에요. 마찬가지입니다. 가능성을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힘이 점화에 있듯이 성령의 역사는 성도들에게 있는 가능성에, 그 능력에 불을 붙여주고 그들이 갖고 있는 잠재력과 가능성이 마음껏 표현되도록 도와주는 힘이다. 다시 한번 중요하니까 말씀드립니다. 성령의 역사는 이 로켓에 불에 비유했는데 불을 지피면 로켓가 확 날아가듯이 <clears throat> 그거 불을 안 지피면 고철과 마찬가지가 되듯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많은 grace and gift를 주셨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주셨어요. 여기에 앉아있는 모든 분들 하나님 사랑하지 않고 예수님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 가운데서 살려는 마음이 요만큼도 없으면 여기 안 나와 있겠지요. 그렇죠? 그런 마음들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온 것 아닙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는 간절함이 우리에게 왜 없습니까? 우리의 인간의 약함 때문에 그것이 표현되지 못할 뿐이죠. 또 주위의 환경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잘 표현하지 못하고 살아갈 뿐이죠. 그런데 거기에 성령이 임하시면은 마치 로켓에 불이 붙듯이 확 붙어서 성도들에게 있는 가능성, 하나님께 주신 grace and gift가 이제 살아나는 거예요. 마음껏 표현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풍성해지는 거예요. 이것을 가능하게 하는 힘이 바로 성령이다. 그런 말입니다. 오순절에 성도들에게 임한 성령은 그들 마음속 깊은 곳에 있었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의 강한 불을 붙여 주었다고 성경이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들이 가슴속 깊이 있었던 예수님에 대한 사랑의 불을 붙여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예수님을 위해서 죽을 수도 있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순교할 수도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들이 갖고 있던 열심의 불을 붙여 주었습니다. 그들의 담대함에 불을 붙여 주었습니다. 담대해졌어요. 얼마나 담대해졌는지 다른 사람들이 좀 이상한데 술 먹었나? 술 먹으면 담대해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람들이 가서 저 술 먹었어. 근데 가서 보니까 술 냄새가 안 나. 아, 요새는 냄새 안 나는 새 술이 나왔나 보다. 그러고서 새 술에 취했다고까지 얘기할 정도로 담대해졌어요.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하였는데, 그렇게 시작하게 해준 원동력이 성령에 있었다는 거예요. 이러한 성령의 능력은 초대교회 성도들에게만 나타나는 능력이 아닌 줄로 압니다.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동일한 능력으로 나타나서 우리들로 하여금 새로운 삶을 향하여 나가게 하는 동일한 원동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께서 우리들의 영의 눈을 열어주셔서 불을 지펴주셔서 그동안 유한한 땅의 것들만을 추구하며 살았던 삶이 변화해서 이제는 영원한 것들을 사모하며 사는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계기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성령께서 우리들에게 담대함을 주셔서 세상에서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두려워하고 떨었었는데, 그러나 이제는 성령이 우리 안에 이제 성령께서 지펴주셔서 그 성령이 있으니까 담대함이 생겨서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또한 세상을 능히 이기며 살아갈 수 있는 그 같은 능력의 성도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령께서 우리들의 심령에 기쁨의 샘을 솟아나게 하고, 우리 마음 가운데 기쁨의 샘을 성령이 불을 지펴주셔서 기쁨이 막 샘솟는 거예요. 네. 기쁨의 샘이 그냥 터졌어요. 그래서 기쁨이 날마다 솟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전에는 한숨 지며 실망과 절망 가운데 살았었는데 이제는 그 기쁨 가지고 살아가는 새로운 삶을 살게 되더라. 이렇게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 완전히 방향이 바뀐 그 삶을 살게 되는 그 원동력이 어디 있느냐? 성령에 있더라. 그러냐. 그래서 우리들로 하여금 사도 바울이 가르쳐준 고백처럼, 그런즉 그리스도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다. 이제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계시면 나는 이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 새로운 시작이 가능하게 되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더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더욱이 우리가 이 시간 함께 바라는 것은 성령께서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있었던 잠재력에 불을 붙여주셨던 것처럼 이 시간 우리들의 심령과 우리 교회에 성령의 불을 붙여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동안 무슨 이유에서든지 새로운 삶을 향하여 나가던 우리들의 발걸음이 잠시 멈추어졌거나 주를 향한 열정이 식었거나 주춤하고 있다면 다시 주님을 향하여서 힘찬 발걸음을 내딜 수 있고 주님을 향해서 헌신과 열정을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조금 전에 예를 들어서 설명할 때에 점화되지 않는 로켓은 고철에 불과하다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성령으로 점화되지 않은 우리들의 신앙은 아무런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그래서 빈 껍데기 신앙이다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요. 형식적인 신앙이다 그렇게 부르기도 하고요. 메마른 신앙이다 그렇게 부르기도 하고요. 확신 없는 신앙이다 그렇게 부르기도 하는 그와 같은 신앙 상태에 머물러 있을 수밖에 없다 그런 얘기예요.
요한 웨슬레의 표현을 빌리자면 이와 같이 점화되지 않는, 성령이 점화되지 않는 그와 같은 신앙을 요한 웨슬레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머릿속에만 맴도는 차디찬 동의, 이건 믿음이 아니다는 얘기예요. 이론과 같은 사변적이고 합리적인 것에 대한 동의, 이거는 아무리 옳다고 생각해도 인정해도 믿어지지 않으면, 마음이 뜨거워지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 능력 없는 신앙이 된다. 능력 없는 신앙이 능력 있는 신앙으로 바뀌려면 거기에 뭐가 있어야 된다? 성령의 점화가 있어야 된다. 오늘 성령 강림 주일을 맞이하여서 성령께서 우리들의 심령에 열심의 불을 다시 일으켜 주기를 바랍니다. 성령께서 우리들의 신앙생활에 찬양과 헌신과 봉사에 그런 불을 일으켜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께서 우리들의 심령에 기쁨과 감사의 불을 다시 일으켜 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께서 우리들의 삶에 충만하게 임하여 주셔서 성령만이 맺어주실 수 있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 그리고 절제, 이 열매들이 우리들의 삶에서 우리 장로님이 아까 기도하신 것처럼 풍성하게 맺혀지는 새로운 삶이 시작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러한 성령의 능력이 오늘 성령 강림 주일을 맞이하는 우리 교회와 우리 모두에게 강하게 임하여서 우리 교회도 그렇고 우리 성도님들의 신앙생활에, 우리 교회의 사역의 장에 새로운 장들이 열려질 수 있게 되기를 우리에게 성령으로 임하셔서 우리들의 삶을 새로운 삶으로 가능하게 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